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영구할매랑 놀자. 한자 이야기 4화 반쪽이의 3차시. 한자를 이야기로 그림으로 조금 더 쉽게 알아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글자 아내부 며느리부 글자였죠. 자, 이 아내부 며느리부 글자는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 줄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왼쪽 변에 오는 이 글자는 계집녀 여자 여자이고요. 요거는 비추라는 글자예요. 비자루 비추. 자, 비추를 다시 한번 볼게요. 비추는 이렇게 위에서 이 아래로 세 부분으로 나뉘어 줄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오른손이라는 뜻의 손이고요. 이거는 덮을멱이라는 부수글자이고, 요거는 수건건이라는 글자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옛날에 어머님들이 머리에 하얀 이렇게 수건 같은 걸 덮어 쓰고 뭐 청소를 하거나 음식을 하거나 했을 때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죠. 수건 덮어 쓰고 손에 비들고 청소하니 비추자입니다. 자, 그러면 자, 비추자. 그러면 여자 비추죠. 여자가 빗질할 때는 아내요 며느리일 때이다. 아내부 며느리부. 자, 설명이 되었죠. 자, 아내부 며느리부 옆에 사람인이 오면은 부인, 결혼한 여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이 아라는 글자죠. 자, 아이 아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자, 윗부분에 요 부분을 우리가 절구, 절구 알죠? 곡식을 곱게 가루로 낼 때 쓰는 절구, 절구구자이고요. 요거는 어진 사람 인변이에요. 자, 우리 아이와 어른의 몸을 비교를 해보면은 맨 처음에는 머리가 굉장히 큰, 그 몸의 비율에서 머리가 되게 크다가 점점 점점 몸과 팔, 다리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이 균형이 맞춰지죠. 자, 절구처럼 머리만 커 보이는 어진 사람이니 아이 아자, 절구구의 어진 사람인변. 절구처럼 머리만 커 보이는 어진 사람이니 아이 아자라는 이 한자의 설명이 되겠습니다. 아이 아의 아이 동자를 쓰면은 우리 어린이라는 말의 아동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요거는 일백백이라는 글자이죠. 일백백은 한일과 요 밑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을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요 부분은 이게 불동주, 심지주, 그러니까 우리가 표시라고 할게요. 표. 자, 표시, 그 다음에 해일. 편하게 해가 비치니 하얗더라. 흰백. 우리가 해가 없는 밤에는 깜깜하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한낮이 되면은 편하게 해가 쫙 비치니까 모든 것이 하얗고 희게 되죠. 그래서 흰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일의 흰백이에요. 하나의 백이니 일백백. 자, 그 다음에는 일백백의 필발, 쏠발, 일백백 가운데 중. 자, 여기서 필발, 쏠발은, 쏠발은 뭔가를 화살이나 뭐 총이나 이런 걸 쏜다는 말이고, 필발은 어떤 지점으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탁 튕겨져서 나가는 것을 필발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백발백중은 뭐냐 하면은 총, 활 같은 것이 겨눈 곳에 꼭꼭 맞을 때 우리가 백발백중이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의 뜻으로는 무슨 일이든지 잘 들어맞을 때 우리가 백발백중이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자, 다음 글자. 다음 글자는 빌기라는 글자이죠. 빌기. 빌기라는 글자는 이렇게 왼쪽에 병과 오른쪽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자 보세요. 요것이 글자 왼쪽 변에 올 때는 요렇게 쓴다. 그렇지만 혼자 쓸 때 아니면 어떤 글자의 아래에 올 때는 요렇게 씁니다. 그럼 이 글자는 어떻게 만들어졌냐? 우리가 신에게 제사 지내는 제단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제단은 보통의 그릇보다는 조금 이 단을 이렇게 높여서 이렇게 뭘 해놨겠죠. 그럼 그 위에 어떤 뭔가를 올려놓고 제사를 지내는 모습에서 만들어진 글자예요. 그래서 신에게 보이듯이 제사를 지낸다 해서 이거는 보일시라는 글자이면서 신이나 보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이 글자는 도끼근이라는 글자예요. 이 도끼근의 글자는 우리 도끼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나무를 베는 도끼, 도끼의 모양에서 만들어진 상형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신 앞에 도끼를 찾아달라고 빌고 기원한다. 나무꾼이 도끼로 나무를 베다가 신의 물에 빠뜨렸어요. 그래서 우리 신령님께 아이고 내 도끼를 좀 찾아주세요. 옛날에는 도끼를 한번 마련하는 게 돈이 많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도끼 찾아달라고 빌고 기원한다 해서 빌기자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자 볼게요.
자, 요거는 글자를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부분으로 나뉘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꿈몽이라는 글자인데 위에 풀이고 요거는 그물망이라는 글자이면서 부수 글자예요. 그물. 자, 이건 아까 덮을명, 덮다죠. 요거는 저녁석이에요. 자, 풀로, 그물로. 우리 풀은 가볍고 이렇게 살살살살 덮죠. 자, 그물도 이렇게 뭔가 보일 듯 안 보일 듯, 풀로 뭘 덮었을 때나 그물로 뭘 덮었을 때 이렇게 보면은 완전하게 가려지지도 그렇다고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보이는 것도 아닌 약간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풀로 그물로 덮은 듯. 저녁이 지나 잠잘 때 꾸는 꿈몽. 우리가 꿈을 꿀 때를 꿈을 꾸고 일어나면 꿈이 이렇게 완벽하게 기억이 나기도 하지만은 이게 뭔지 막 이렇게 제대로 잘 기억이 잘 안 나잖아요. 그럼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풀로 그물로 덮은 듯 저녁이 지나 잠잘 때 꾸는 꿈몽자. 자, 꿈몽자에 생각상자를 하면은 몽상, 꿈에서까지 생각을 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자 볼게요. 다음 글자는 요거는 우물정자죠. 자, 우물정자는 요렇게 옛날에 이래 돌을 차곡차곡 차곡 쌓아서 옛날에 돌을 쌓아서 만든 우물 모양의 글자라고 볼 수 있어요. 우물정자는. 그럼 옛날에는 여기에 가운데 이렇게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점이 있었대요. 점이 있었는데 점점 이 점이 두레박의 이 어떤 모양으로서 있었는데 지금은 이 점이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은 우물정자가 들어가는 우리 한번 단어를 한번 볼게요. 우물정 가운데 중 개구리왈, 아니면은 우물정 밑저 개구리와. 이거는 우물 안에 개구리. 우리 우물 안에 개구리를 뭐 어떤 때 말을 하죠. 그러니까 뭐 경험이 많이 없고 아는 것이 많이 없는 견문이 좁은 사람을 정중와 정저와라고 합니다. 자, 다음 글자는 물고기 어죠. 물고기 어. 물고기 어는 잘 보면은, 자, 원래는 요렇게 물고기 머리 이렇게 지느러미, 여기 비늘, 꼬리 지느러미 이렇게 있는 물고기의 모습을 형상한 글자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게 머리 부분이고 이게 비늘이 있는 몸통 부분, 요거는 꼬리 지느러미겠죠. 자, 그러면 요건 쓸 때 요렇게 해서 약간 밭전차처럼 쓰고 땡땡땡땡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물고기 어자가 들어가는 우리 사자성어 하나를 알아보겠습니다. 물고기 어, 머리두, 고기육, 꼬리미. 물고기 머리, 고기의 꼬리. 그러니까 생선은 머리가, 고기는 꼬리가 맛이 있다라는 말로 어두육미라는 말을 흔히 쓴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글자. 다음 글자는 반반이라는 글자죠. 자, 반반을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썼는데 반반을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여덟 팔자죠. 여덟 팔자는 이렇게 쓰기도 하고 어떤 글자와 같이 쓰일 때는 이렇게도 씁니다. 그러면 이 글자는 몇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여덟 팔, 두이, 뚫을 곤자죠. 자, 여덟 개를 어떤 게 8개가 있는데 이걸 두 사람한테 나눈단 말이죠. 8개를 두 사람에게 뚫뚜시 갈라 나누니 반반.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기서는 뚫뚜시는 정확하게가 되겠죠. 정확하게 갈라 나누니 반반이더라. 그러면 반반자에 달월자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반월, 반달이죠. 반달. 자, 그 다음 글자 볼게요. 자, 그 다음 요거는 뭘까요? 자, 이거는 여기에 요 부분은 눈을 형상한 눈목이라는 글자이고 요거는 그칠간이라는 그칠간자. 그칠간자, 머무를 간자. 자, 이게 뭐 눈에서 이렇게 뭐 형상해서 요 글자가 나왔다고 하는데 그냥 요 부분은 우리 쓰는 획순을 그냥 알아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거 하고 그 다음에는 해주고 이렇게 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에 그쳐 있는 안경. 자, 눈 그칠간, 눈에 그쳐 있는 안경이니 눈 안자. 다르게 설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는 조금 쉽게 알아듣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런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자, 눈 안자에 아래 하자, 없을 무자, 사람 인자, 아나무인이라는 말을 우리가 좀 쓰는데요. 교만해서 모든 사람들을 업신여김. 그러니까 자기만 잘났다고 남을 업신여기는 사람을 안하무인이라는 말로 하기도 합니다. 자, 다음 글자 요거는 귀이자죠. 귀이. 귀이는 귀의, 자, 이렇게 귀가 요렇게 생겼는데 요렇게 해서, 자, 여기 조금 잘 안 보이네. 요렇게 해서 땡땡 해서 귀의 상형자라고 볼 수 있어요. 쓰는 획수. 자, 내리긋고 짠짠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귀, 이와 눈, 목을 쓸 때 귀와 눈 이런 말인데, 자, 남들의 주의를 끈다. 이럴 때 주의는 어떤 일에 관심을 기울인 것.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뭐 이런 것들을 말할 때 이목을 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남들이 잘 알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관심을 기울이는 것을 말하죠. 자, 다음 글자.
자, 이거는 코비자인데 코비자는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 윗부분에 이게 스스로 자고, 요거는 우리 알고 있는 밭전자고, 요거는 받쳐들 공이라는 글자예요. 자, 스스로 자는 눈목에 표시해요. 눈은 스스로 편하게 스스로 본다 해서 스스로 자, 스스로 자, 받쳐든다. 자, 자기 밭에서 난 것을, 자, 자기 밭에서 콩도 나고, 뭐 오이도 나고 고추도 나고 뭐 여러 가지 나겠죠. 자기 밭에서 난 것을 이렇게 받쳐들고 코로 냄새를 맡는다라고 설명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비자에 요게 불꽃염자예요. 불이 아래 위로 두 개 있죠. 불이 두 번이나 나니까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코의 염증이라는 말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불꽃 염자가 들어가면 되게 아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기관지염, 피부염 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글자. 자, 호랑이 호자, 범 호자가 되겠는데요. 이 호랑이 호자는 요 부분은 호랑이 호, 범호의 부수 글자이고, 요거는 우리 어진 사람 인변이죠. 어진 사람 인변이 여기서는 호랑이의 몸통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입을 이렇게 크게 벌리고 있는 범의 모습을 상형한 부수자라고 볼 수 있겠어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호랑이가 이렇게 쭈그리고 있는 이런 모습인 모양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범호에 이게 됐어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먼저 쓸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범호의 입구, 호구. 그냥 직접적인 뜻은 범의 입이라는 뜻이 되겠고, 자, 간접적인 뜻은 매우 위험한 지경. 아, 우리가 생각을 해볼게요. 내 앞에 범이 입을 어르릉 하면서 벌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호구는 매우 위험한 지경을 말할 때 호구라고 한답니다. 자, 다음 글자는 자, 닭유, 술유, 열제지지유라고 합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진 글자냐? 이것도 상형자인데 우리가 이렇게 주둥이 부분이 아주 조금 크고 목이 가느다란 술병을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여기에 이런 무늬가 있고 그 부분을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자, 술을 담아 놓는 병을 상형했 상형해서 만들어졌다라는 상형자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요 밑에 이걸 뺀 요 부분을 서녁서라고 해요. 우리 서쪽 동서남북 할 때 서녁서인데, 자, 서녁서에 이 짝대기가 하나 붙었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 지금 횃대라고 나와 있는데, 횃대는 뭐냐면은 닭장 안에 닭이 저녁이 돼서 이제 잠자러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막대기로 이렇게 걸쳐 놓은 것을 우리가 횃대라고 한대요. 그러면은 서쪽으로 해가 지면 횃대에 오르는 닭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녁서에 이거 아니면은 술을 담아 놓는 병을 상형한 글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요거는 닭을 의미하니까 닭유가 되겠죠. 자, 술을 담아놓는 병을 얘기했으니까 술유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열제지지유는 뭐냐 하면은 우리 사람의 띠 중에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할 때 신 다음에 유. 요게 10번째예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 유. 그래서 열제지지유라고 하고 이 유가 올 때는 닭띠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 볼게요. 요거는 그러면은 자, 닭유에 때시를 넣으면은 우리 오후 5시에서 7시경을 유시라고 했답니다. 자, 요거까지가 우리 얘들아 영구할매랑 놀자 한자 이야기 반쪽이의 3차시 한자를 이야기로 그림으로 쉽게 알아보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